Reduction or elimination of these factors may require societal action 나오죠. 이런 요소를 줄이거나 없애는 것. 이런 요소가 뭐냐면 여기 위에서 나오고 있는, 자, 다음 글의 요지로. 이건 뭐 요지 문제, 주제 문제죠. 자, environmental hazards include, 환경적인 위험 요소는 포함합니다. Biological, physical, and chemical ones. 음, 무, 음, 생물학적, 물리적, 화학적인 것들을 포함합니다. 뭐와 함께? Along with the human behaviors. 인간의 행동과 함께. 어떤 행동? That promote or allow exposure. 그래서 조장하거나 허락하는 노출을, 노출을 조장하거나 허락하는 인간의 행동과 함께 이러 이러 이러한 것들이 있다. 이런 얘기죠. Environmental hazard, 이거가 일단은 키워드가 되겠죠. 다음. Some environmental contaminants are, 어떤 환경적인 오염원들은 difficult to avoid. 피하기 어렵다. 자, 피하기 어렵다 하면서 괄호에 나와 있는 걸 보니까 the breathing, the drinking, noise 전부 예죠. 피하기 어려운 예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예시예요. 보자. The breathing of polluted air. 자, 오염된 공기의 흡입. The drinking of chemically contaminated public drinking water. 그래서 음용하는 것, 화학적으로 오염된 어, 공중식수, 공중식수를 음용하는 것. 그리고 noise, 소음. 어디에서? Open public spaces. 그래서 공공장소, 열린 공공장소에서의 소음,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피할 수 없다는 거죠. 자, in these circumstances, 이런 환경에서 exposure is largely involuntary. 노출은 비자발적이야. 비자발적인. 이거 비자발적이죠. 비자발적인. 본인의 의사와 관계없이 이루어지는 행동이라는 거죠. 어디 환경에 노출되는 것이 나의 의사와 관계없다는 얘기죠. 자, reduction or elimination of these factors. 자, 이런 요소들 줄이거나 없애는 것은 may require social actions, societal action. 그래서 사회적인 조치, 사회적인 행동이 필요합니다. 필요할 것입니다. 사회적인 행동에 대한 얘기가 뒤에 나오죠. Such as 해서 나오죠. Such as 해서 여기까지. Public awareness, 공중인식, 그리고 public health measures, 어, 공중의료 어떤 조치, 측정, 음, A와 B와 같은 이런 사회적인 행동이 필요할 것이다. 자, in many countries, 많은 나라에서 the fact that, 어떤 사실이냐면 some environmental hazards are difficult to avoid at the individual levels. 여기까지죠. 음, some environmental hazards are difficult to avoid. 여기 정도. 자, 어떤 환경적인 위험들은 피하기 어렵다. 어디에서? 개인의 레벨에서, 개인 선상에서 어, 피하기가 어렵다라는 이 사실, 이런 사실은 is felt to be more morally egregious. 도덕적으로 더 지독하고 더 악독하게 느껴진다. 뭐보다? 뭐보다. 도덕적으로도 안 좋다는 얘기죠. 뭐보다? Those hazards. 어떤 위험들이냐면 that can be avoided. 피할 수 있는 그런 위험들보다도 더 지독하게 여겨진다. 자, 뒤에 having 하고 쭉 가다가 콤마 나오고 or 나오죠. ing. Having or being 하고 쭉 가다 보니까 콤마 또 나오죠. 그러고 동사 나와요. 자, 뭐 하는 것 또는 뭐 하는 것이 사람을 화나게 만든다. 훨씬 더 많이. 자, 훨씬 더 많이 화나게 나는 게 뭔지 봅시다. Having, 뭐 하는 것. No choice but to drink water. 어, 물을 마실 수밖에 없는 것. Contaminated with very high levels of arsenic. 오염된, 뭐로? 굉장히 높은 수치의 독극물로 오염된 물 마실 수밖에 없는 것. 그리고 또는 being forced to passively breathe in tobacco smoke in restaurants. 자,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어쩔 수 없이 하는 것. Passively breathe in. 야, 여기 어, smoke가 나오는데요. 자, passive smoking 하면은 간접 흡연이잖아요. 그래서 간접적으로 어, 그 음, 담배 연기를 레스토랑에서, 식당에서 담배 연기를 간접적으로 마실 수밖에 없는 것, 이런 행동들, 이런 상황들은 outrages people more. 사람들 더 화나게 만든다. 뭐보다? The personal choice. Personal choice. 어, 개인적인 선택. 어떤 선택이냐면 개인이 담배를 피워야 될지 말아야 될지 뭐 그런 종류의 개인적인 선택보다도 더 화나게 만들죠. 자, 이런 fact, these factors are important. 이런 요소들은 중요합니다. When one considers, 한 사람들이 고려할 때 how change happens. 어, 그 변화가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고려할 때, 변화라는 건 근데 risk reduction. 위험 요소를 줄이는 것, 위험 요소를 줄이는 그 변화가 이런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고려를 할 때, 어, 이, 이런 요소들이 중요하다. 이런 얘기죠. 마지막은 부연 설명 나오는 거고요. 중요한 키워드 찾아보면요. 자, 이게 전체 글 보면 우리가 기억을 해보면 중간에 but이나 however처럼 어떤 흐름을 바꿔주는 말은 나오지 않아요. 처음부터 요지에 어, 키워드가 나오고 있죠. Environmental hazard에서 환경적인 어떤 위험 요소들이 나오고요. 중간에 자, 어떤 Reduction or elimination of these factors may require societal action 나오죠. 이런 요소를 줄이거나 없애는 것. 이런 요소가 뭐냐면 여기 위에서 나오고 있는 some environmental contaminants are difficult to avoid. 피할 수 없는 어떤 환경 요소들을 얘기하는 거죠. 이런 거를 줄이는 것은 사회적인 행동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답 고릅니다. 일 번. 개인이 피하기 어려운 유해 환경 요인에 대해 사회적 대응이 필요하다. 유해 환경 요인 나오고 사회적 대응 나옵니다. 이거 답인 것 같아요. 나머지 보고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이 번 환경오염으로 인한 피해자들에게 환경 피해자들에게 적절한 보상하는 것이, 보상이 나와요. 어, 아니죠. 그런 말 없어요. 삼 번 다수의 건강을 해치는 행위에 대해 건강을 해치는 행위에 대해 도덕적 비난 이상의 조치. 자, 이게 약간 헷갈릴 수 있어요. 도덕적 비난 이상의 조치, 뭐 사회적 대응이 필요하다라는 어 이거 답 삼 번 맞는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잡아요. 뭐 이상의 조치가 필요하다. 다, 그러면 어, 위에 글에 뭐가 나와야 되죠? 도덕적 비난이 나와야 돼요. 도덕적 비난. 도덕적 비난이 위에 글에 제시가 돼 있지 않아요. 그리고 핀트도 맞지 않죠. 음, 그리고 건강을 해치는 행위, 이게 굉장히 막연해요. 환경오염이라는 구체적인 상황이 좀 주어져야 되는데 다수의 건강을 해치는 행위? 그거는 환경오염이 아니고서도 어, 건강을 해칠 수 있어요. 무슨 어, 핸드폰을 오래 본다든지 뭐 그런 것도 건강을 해치는 행위일 수가 있죠. 그래서 막연하기 때문에 그렇지만 우리는 이렇게 물음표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막연하지만. 사 번 환경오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사후 대응보다 예방이 중요하다. 예방이 중요하다. 이런 말 없죠. 대기오염 문제는 인접 국가의 긴밀한 협력을 통해 해결할 수 있다. 관련 없는 내용이죠. 그래서 일 번, 삼 번 중에 하나인데, 자, 이렇게 막연한 물음표가 몇 개 있는 것보다는 동그라미 딱딱 돼 있는 게 훨씬 답이죠. 일 번. 더 좋은 답을 찾는 거니까.